비트코인 대체 이게 무슨 상승장이냐? 원래 상승장에는 의심만 하다가 끝납니다, 여러분. 하지만 불장의 끝은 있고 적어도 지금은 아니라는 겁니다. 우리 구독자님들은 못해도 이 어깨에서는 나올 수 있게 할 겁니다. 그걸 어떻게 아냐고요? 저는 이천십칠 년 이 고점에서 들어와서 지금까지 이 시장에서 살아남았습니다. 정확히 지금 구간이, 지금 분위기가 어떤 상황인지 알고 있습니다. 오늘 영상에서 모조리 말씀드리겠습니다. 영상 시작합니다. 자, 여러분, 실제로 이 이십일 년 상승장 때 비교적 무난하게 이렇게 올라갔습니다. 맞습니까? 현재 일봉인데 적당히 눌리면서 계단식 상승을 보여줬죠. 자, 일봉으로 봤을 때 무난하게 올라간 것처럼 보입니다. 근데 이걸 분봉으로 쪼개보면 이런 곳에서 어마어마한 공포가 휘몰아치거든요. 자, 이때보다 사실 이때가 더 힘듭니다. 반등하는 척 하더니 그대로 다시 다 빼버리죠. 이런 구간이 미치는 구간이거든요. 저는 현재 구간이 이 구간이나 이 구간쯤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지나와서 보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때 고점 대비 총 삼십 퍼센트가 넘게 빠졌었거든요. 그리고 이 작은 캔들 하나가 총 십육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. 이 삼 일 동안. 이때 alt들이 어땠을까요? 뭐 지금 아주 핫한 이 비트코인 골드를 한번 보면 이십일 년도 비트코인 상승할 때 저점 대비 백오십 퍼센트를 상승했습니다. 자, 그런데 일월 십일 비트코인이 본격적인 하락이 나올 때거든요. 일월 십일. 정확히 이때도 일월 십일입니다. 비트코인이 눌리면서 몇 프로가 빠졌냐? 총 백십사 퍼센트가 빠졌습니다. 이 기간 동안에 말이죠. 자, 그런데 그 뒤로 어떻게 됐을까요? 줄곧 상승을 하면서 백십사 퍼센트가 빠졌던 이 구간은 최저점이 되어 있는 순간입니다. 그러면서 천육백 퍼센트가 넘게 상승을 했죠. 자, 이렇게 많이 빠졌어도 곧 이런 alt 불장이 올 거라는 겁니다. 그게 지금 어느 정도 시작이 되었다 이렇게 보고 있고, 비트코인도 현재 이 구간에서 비비고 있지만 돌려 세우면서 저는 상승을 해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피날레 alt 불장과 함께 이어지는 거죠. 자, 지금 이렇게 십 퍼센트 이렇게 빠져도 공포가 오는데 이때는 어땠겠습니까, 여러분? 지금은 잠깐 지나가는 비바람일 뿐입니다. 자, 이 그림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, 여러분. 우리들이 생각하는 장투는 편안하게 이렇게 올라가겠지, 이걸 기대합니다. 무난하게 이 목적지에 도달하는 것. 그런데 실제 장투는 이런 모습이죠. 우리가 지금 피 터지면서 혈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? 지금은 우리는 이런 구간들을 겪고 있는 거죠. 이게 뭐 한 사월에서 팔월 정도 되겠네요. 이 구간이, 그죠? 아주 깊었고 괴로웠으니까. 지금은 요 구간이 아닐까. 일월, 곧 삼, 사월이 목적지가 될 것이다. 아무리 장이 험난하고 지루해도 사월, 팔월 여러분들 다 겪지 않았습니까? 이때도 이겨냈고 아무리 장이 험난하고 지루해도 비트코인이 갈 길은 정해져 있습니다, 여러분. 상승장의 후반부까지 왔고 이 마지막 피날레가 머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이십일 년과 비교를 해봤을 때 지금은 저는 이 구간이라고 생각이 들며 적어도 이 구간까지는 왔다. 그래서 아직 조금 더 상승할 게 남았으니 이 산 정상에 올라갈 때까지 버티시면 됩니다. 이때부터 분할 매도를 들어가면 되고 머지 않았다 생각이 듭니다. 그때가 다가오면 제가 브리핑 다 해드릴 겁니다. 네가 뭔데 그렇게 확신하냐, 의심하셔도 좋습니다, 여러분. 저는 이렇게 결과로 증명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뭐 신규로 보시는 분들은 영상 한 번 본 거로 판단하지 마시고 적어도 한두 달은 지켜보시기 바랍니다. 제가 개인적으로 운영하는 텔레그램인데 진입할 때 웬만하면 다 오픈을 해드리고 진입 근거, 대응, 멘탈 관리, 여러분들에게 멘토가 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지만 제가 텐엑스미디어를 설립한 만큼 책임감 있게 운영하려고 합니다. 실시간 대응 및 브리핑 지속적으로 올려드리니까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. 다른 곳들과는 다르다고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 공식 채널로 트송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고, 가족이 되실 분들만 입장하시기 바랍니다. 적어도 불장 업계에서는 제가 나오실 수 있게 도와드릴 겁니다. 걱정하지 마시고요. 블랙록이 역대 세 번째로 큰 유출량을 어제 기록을 했습니다. 일월 팔일이죠. 자, 가장 크게 유출이 있었을 때가 십이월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. 자, 크리스마스 이브 때 어떻게 됐을까? 자, 이렇게 줄곧 하락을 했지만 바로 이브랑 크리스마스 때 급등이 나와줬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큰 매도 물량이 있었을 때가 시월 말입니다. 자, 딱 이때거든요. 그리고 줄곧 상승만 해왔죠. 자, 눈치채셨습니까? 블랙록이 이렇게 큰 유출량들이 있을 때마다 그 다음날 불같은 반등이 나왔었습니다. 물론 백 퍼센트는 아니겠지만 그런 그림을 충분히 기대해 볼 수가 있고, 제가 텔레그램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은 매도세가 강하기 때문에 이 그림도 염두를 해두셔야 된다. 즉 반등은 나오겠지만 이게 올라와서 한 구십팔 케이 정도까지 반등이 나온 뒤에 한 차례 더 빠질 수도 있다. 원래 모두가 보는 이런 이 지지 자리는 깨지고 패닉 셀이 나온 뒤에 상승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. 그러면 에이비씨가 이렇게 형성이 될 뿐더러 크게도 에이비씨가 이렇게 완성이 끝나겠죠. 그래서 기대하는 건 반등은 나올 테니 그때 우리는 뭐 본절이던 약수익이던 일단 나오고 난 뒤에 그 다음 눌림 자리를 확인하면 될 것이다. 한 번 더 이 자리를 또 두드린다면 높은 확률로 깨질 겁니다. 그럼 우리는 이 자리를 노리면 백이십 케이까지 가는 상승분을 먹을 수 있는 꿀자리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자, 한편으로는 또 이런 무빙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게 이 사십구 케이 깨졌을 때 우리가 팔월 달에 사십구 케이 찍었었잖아요. 이때도 모두가 다 에이비씨로 빠지면서 이 사십구 케이가 깨지고 이 사십 케이도 깨질 것이다. 이런 소리가 좀 지배적이었습니다. 근데 줄곧 상승이 나왔죠. 그래서 이게 반등이 나오더라도 이런 자리들에서 비빈다면 높은 확률로 상승입니다. 그래서 이런 자리들 들어가면 되니까 우리는 일단 반등이 나오면 일단은 여기서 나오자, 이 말씀 드리고 싶은 거죠. 아시겠죠, 여러분들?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. 결국 여러분들은 승리하실 겁니다. 우리가 남은 일월 이 재료 노출이 상당히 좀 많긴 합니다. 이 트럼프 취임식과 부채한도 협상, 금리 결정 등 굵직한 이벤트는 있지만 어느 정도 예상이 되죠. 금리도 마찬가지고 인플레 이슈 때문에 이 사람들의 불안한 심리가 시장에 반영되는 것이고 지금 선반영되고 있는 겁니다. 그 악재가. 그러니까 이 하락이 마무리가 되면 상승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나오는 거죠, 여러분. 자, 일월 달에 여러 가지 변수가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큰 변수는 이 트럼프죠. 트럼프가 어제는 이 경제 비상사태를 선포하겠다 이런 뜬금포 이야기를 하면서 시장이 출렁거리면서 추가적인 하락이 연출이 됐었습니다. 이 자산 시장은 이 불확실성을 두려워합니다. 금리 인하, 세제 인하와 같이 확실한 이 서포트면 몰라도 갑자기 계엄, 뭐 경제 비상사태 막 이런 단어들에 굉장히 취약한 모습을 보이죠. 그래서 우리 럼프 형님이 장기적으로는 이 암호화폐 시장에 도움이 됩니다. 하지만 중간중간 어디로 튈지 모르는 이 메뚜기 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이 폭탄 발언을 좀 조심해야 됩니다. 말은 조심이라고 하지만 뭡니까? 이런 십 퍼센트의 하락이 나오면 매수 기회다. 이제는 아시겠죠? 자, 저는 이미 이게 깨질 거였으면은 이때 깨졌어야 된다고 보거든요. 여러 번 두드렸단 말이에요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이때 뚫리고도 남았는데 이 무빙은 정말 개미들에게 공포심을 유발하는 상승전 마지막 개미 털기가 아닌가. 항상 이런 급락이 있은 뒤에는 급등을 동반합니다. 급락 뒤에는 급등, 급락 뒤에는 급등. 지금도 그런 무빙이 곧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 적어도 일주일 내로 구십팔 개 이상은 한번 상승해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. 아시겠죠? 적어도 여러분들은 이 부분에서 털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실시간 브리핑 및 대응은 이제 개인 텔레그램에서 진행하겠습니다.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, 공유까지 부탁드리고요. 양질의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텐엑스미디어의 트레이더 송이었습니다.